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오늘은 2022년 새로운 세제 개편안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정부는 역동적인 경제에 합리적인 세제를 위해 많은 것을 개편하였습니다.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서 가지고 온 2022년 세제 개편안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획재정부에서는 네 가지로 나누어서 세제를 개편하였습니다. 주요 개정 내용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 경제 활력 제고, 두 번째, 민생 안정, 세 번째, 조세 인프라 확충, 네 번째, 납세자 친화적 환경 구축으로 나누어 개정 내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나이스뱅크가 알아볼 부분은 민생 안정 부분의 부동산 세제 정상화입니다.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세율 및 세부담 상한 조정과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기본 공제금액 조정 부분을 알아보도록 할 것이며, 또한 조세 인프라 확충 부분의 조세회피 관리 강화 부분입니다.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제도 합리화 부분을 알아보도록 할 것입니다. 부동산 세제 정상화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년 상반기부터 추진사항으로 부동산 시장 안정 및 국민 불편 해소를 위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배제 등 선제적으로 개정을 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올해 5월 10일에 양도분부터 소급 적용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첫 번째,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1년간 한시 배제를 합니다. 두 번째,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보유 및 거주기간 재기산 제도를 폐지하며, 세 번째, 일시적 1세대 2주택 비과세 요건을 1년에서 2년으로 변경, 그리고 전입요건을 폐지하면서 완화가 되었습니다. 다음 추진사항으로는 임차인 부담 완화 등을 위한 임대차 시장의 안정화 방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첫 번째, 상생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세 특례 확대를 개편합니다. 두 번째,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 추가 과세가 배제되는 건설임대주택 요건을 완화합니다. 세 번째로 건축허가 대상 미분양주택 종부세 합산 배제 요건을 완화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추진사항으로는 2년 종부세 부담 완화를 위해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인하한다고 합니다. 100%에서 60%로 인하를 합니다. 부동산 세제 정상화 부분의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세율 및 세부담 상한 조정 부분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세부담 적정화 그리고 부동산 세제 정상화를 위해서 주택수에 따른 차등과세를 가액 기준 과세로 전환하고 세율을 조정합니다. 표를 참고해 본다면 19년부터 일반과 다주택으로 나뉘어 있었지만 다시 구분하지 않으며 세부담 상한을 150%로 단일화했습니다.
법인일 경우는 또 다르니 2.7%의 단일세율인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기본공제금액 상향입니다. 일반일 경우 현행 6억 원에서 9억 원까지 적용이 되는데 이건 23년부터 적용이 됩니다. 다음으로 1세대 1주택자인 경우 현행 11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상향이 됩니다. 이것 또한 23년부터 적용이 되며 이 두 가지의 조건 등은 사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세대 1주택자 종부세 특별공제 도입에 대해 알아보자면 22년도 한시적으로 1세대 1주택자에 대해 종합부동산세 기본 공제금액 11억 원에 더하여 3억 원 특별공제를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총 14억 원으로 상향이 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고령자 및 장기 보유자 종부세 납부유예 도입에 대해 알아보면 현금 유동성이 부족한 고령 및 장기 보유자에 대해 해당 주택의 상속 및 증여 그리고 양도 시점까지 종합부동산세 납부를 유예하도록 하였고 이 또한 요건이 많으니 꼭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일시적 2주택 등 1세대 1주택자 주택수 종부세 특례를 알아보자면 일시적 2주택, 상속주택, 지방의 저가주택에 대해서는 1세대 1주택자 판정 시 주택수 제외가 됩니다. 하지만 과세표준에는 합산하여 과세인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세대 1주택자 판정에서 주택수 제외되는 자세한 조건은 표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주택임대소득 과세 고가주택 기준 인상의 소득법입니다. 1주택자의 임대소득으로 과세되는 고가주택 기준을 종합부동산세 기준과 동일하게 기준시가 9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 감면 연장의 조특법을 본다면 안정적 임대주택 공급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소형주택 임대사업자에 대한 소득 및 법인세 감면 적용기한을 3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세제 정상화 부분은 마무리하도록 하고 조세회피 관리 강화 부분의 국가지정문화재 등에 대한 과세 방법 합리화를 알아보자면 문화재 유지 보존을 유도하고 상속세를 회피하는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비과세에서 징수유예로 과세 방식을 전환하였습니다. 상속세 비과세는 이제 상속세 징수유예 그리고 양도시 상속세 징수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제도 합리화 부분인 소득법에 대해 알아보자면 특수관계자 간 증여를 통한 양도소득세 회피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월과세가 적용되는 기간을 확대하였습니다. 증여일로부터 5년 이내였지만 10년 이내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세제 정상화 부분과 조세회피 관리 강화 부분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개편된 방안도 잘 살펴보시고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 가시면 세제 개편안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으니 다른 세제 개편안도 참고를 해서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종부세 및 양도세 관련해서 세제 개편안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 괜찮았나요? 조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항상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나이스뱅크였습니다.